무령감이 준비한 장치가 각자 발에 걸리고 마지막 게임이 시작됩니다.
엄마, 분위기가 왜 이리야? 노름판은 즐거워야 하는 법인디.
간밤에 이 두 년놈이 똥꼬를 맞췄는지 어쨌는지 그냥 좀 보고 있어.
눈치 빠른 마귀 때문에 술에 약을 타놓은 마돈나가 긴장하는데
그 시작합시다.
자, 선들 잡으시고.
타짜들이 카드를 한 장씩 뽑고 일출의 손에 들어온 카드는
왜? 애꾸네? 애꾸가 저승에서 보고 있나?
말빨 조지는 마귀를 무시하고 패를 돌리는 일출. 패를 확인한 마귀가 술탄 맥주를 마시려던 그때
하나만 묻자. 짝귀는 왜 죽였냐?
네 아버지?
마귀는 일출이 짝귀의 아들이란 걸 모두 알고 있었는데
죽은 사람들 얘기는 왜 자꾸 꺼내?
이유는 알고 복수를 해야지.
내 돈을 들고 튀었거든, 짝귀가.
다냐 그게?
안 할 거야?
마돈나는 계획대로 진행하자며 일출을 압박하고
따라가.
희한하지. 천하의 짝귀가 구라를 다 치고 말이야.
돈이 어지간히 급했나 보지 뭐. 기집질을 연다.
아유 씨발.
일출이 폭발해버리며 계획이 물거품이 될 위기에 처합니다.